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함께 교독하심으로 장애인부 예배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못을 하더라도 나쁜 생각을 하더라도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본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처럼 더 많이 사랑하기 원합니다.
나를 더욱 사랑하고 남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크게 부어주세요.
더불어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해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기도의 제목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의 주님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1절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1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샬롬, 하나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가 로마 통치하던 시절 여러 곳에 흩어져 있던 기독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로마가 다스리던 시기에 기독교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이 로마인들의 우상들을 믿지 않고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자 로마인들은 기독교인들을 자꾸 잡아가고 때리고 심지어 감옥에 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박해를 피해서 살아가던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하고 막막했어요. 그런 기독교인들에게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베드로는 고난당하는 기독교인들의 품격에 대해서 말합니다. 품격은 사람이나 물건의 바탕이나 성격을 말하는 거예요. 꽃에 향기가 있듯이 사람에게는 품격이 있습니다. 예쁜 꽃에서 향기가 나면 사람들은 그 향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아, 이 향기가 어떤 꽃의 향기구나 하고 알아가는 것처럼 품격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줍니다. 꽃의 향기가 예쁜 꽃잎이나 아니면 모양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 것처럼 사람의 품격은 그 얼굴이나 옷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예쁜 꽃의 향기가 꽃의 중심에서 나오듯이 사람의 품격도 사람의 중심에서, 곧 마음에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품게 되면 우리 안에서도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었어요. 서로가 서로를 해치거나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서로 섬기기를 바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서로 사랑할 이유가 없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가 어떻게 서로 사랑할지를 보여주셨어요. 베드로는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 고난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전해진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향기, 곧 예수님의 품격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려울 때 오히려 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예수님의 품격을 드러내어 보여주게 된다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고 아름다운 향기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장애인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